고려는 구백십팔 년 태조왕건이 개경송악 개성에서 창건한 후 천삼백구십이 년 이성계에게 멸망할 때까지 사백칠십사 년간 존속한 왕조이다. 고려왕의 평균 수명은 사십이 세이고 평균 재위기간은 십사 년이다. 평균 이십팔 세 즉위. 조선왕의 평균 수명은 사십육 세이고 평균 재위기간은 십구 년이다. 평균 이십칠 세 즉위. 이는 조선보다 고려 때 왕들이 자주 더 바뀌었고 통치 기반이 더 취약했음을 말해준다. 조선이 보다 더 안정된 정국을 운영했습니다. 고려는 창업 후 이백오십이 년이 지난 후인 고려 중반 천백칠십 년 의종 때부터 천이백칠십 년 원종 때까지 백 년간 무신 정권 시대를 겪으면서 고려 왕들은 허수아비 역할을 하고 무신들이 정권을 장악한다. 무신 정권 백 년 중 육십이 년간은 최씨 정권 사 대 최충헌, 최우, 최항, 최이가 정권을 장악해 왕 역할을 하면서 고려 왕들을 마음대로 갈아치운다. 또한 천이백칠십 년부터 고려가 멸망한 천삼백구십이 년까지 백이십 년간은 몽골 원나라의 지배를 받아 왕실의 권위가 추락하고 고려왕은 원나라 공주와 결혼하고 원나라의 책봉을 받는다. 재위기간을 보면 고려 초대왕 태조 이십오 년, 광종 이십육 년, 현종 이십이 년으로 정치적으로 안정된 시기의 왕들의 재위기간이 길었음을 보여준다. 고려 무신 정권의 초대 수장인 정중부는 비록 오 년 재위하지만 중방을 세웠고 막강한 권력을 행사한 최충헌은 교정도감을 세우고 이십삼 년간 통치한다. 그 뒤를 이은 최우는 정방을 설립하고 삼십 년간이나 통치해 최씨 무신 정권의 세를 과시한다. 충렬왕은 삼십사 년, 공민왕은 이십삼 년간이나 통치하지만 원나라의 지배를 받는 약체 정권으로 그저 기득권을 연명하기에 급급한 정권이다.